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임무가 시작되면 노닥거릴 시간은 없을 것.
Super gut.
안녕한가?
둠피스트, 당신에게 정의의 심판을 내리겠습니다.
<laughs> 마음에 드는군. 안녕한가?
5, 4, 3, 2,
반갑.
Super gut.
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제가 함께합니다.
적을 발견해.
하나 되어
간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실패하지 않을 겁니다. 위협 수준 증가. 안전을 위해 방벽 뒤로
의사가 필요한가요?
현명한 선택.
공격력 증폭. 제가 여기 있어요. 전투는 계속됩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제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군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직 할 일이 남았어요. 현대의학의 힘이란
놈들을 거점에서 몰아내.
연결을 유지합니다. 제가 왔어요.
고마워요, 미사야.
강화 중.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안 끝나.
악당들이
반갑.
치유의 물결 가동.
안녕한가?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
제가 곁에 있어요.
신세 좀 지게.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앞으로 나오시지.
저런, 안 됐네요. 저기 있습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우리가 없잖아.
이리 와서 치료받으세요.
고맙.
제가 함께합니다. 저기 있어요.
Apagando las luces.
강화 중. 의사가 필요한가요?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꼼짝 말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적을 발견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저기 있습니다. 저기 부활하고 있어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석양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그냥
방벽 뒤로 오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힘을 합쳐 특수공격을 전개합시다. 점수 1대 0.
간다. 안녕한가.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내가 그대들의 방패라네.
다 제 할 일이 있는 법이죠.
안녕한가.
5, 4, 3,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1. 2라운드.
절 믿으세요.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런 거 없이 저라고 간다. 안녕한가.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현실적으로
치유의 물결, 각 이리 오세요. 치료해드릴게요.
적을 발견했다.
거점이
이리 와서 치료받으세요. 공격력 증폭.
제대로 보였.
꼼짝 말라. 잡아. 궁극기 충전 중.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지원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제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군요.
적 발견. 정말 고마워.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서두를 거 없잖아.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이리 오세요. 치료해드릴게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절 믿으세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눈이
여기 적입니다. 저기 있습니다.
앞으로 나오시지.
공격력 증폭. 제가 곁에 있어요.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치유의 물결 가동. 영웅은 죽지 않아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이번 건 내가 선물로 하자고. 고마워. 다음에 함께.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제가 여기 있어요. 정말 끈질기군요.
승리. 최고의 플레이.
영웅은 죽지 않아요.